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목요일 JIBS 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주 전역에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바다 역시 펄펄 끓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육상 양식장에선 고수온 여파로 인한 폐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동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폐사한 광어가 플라스틱 상자에 담겨 있습니다. 최근 열흘 동안 도내 양식장 두 곳에서 어린 광어 십오만 마리와 상품 출하를 앞둔 광어 오, 육천 마리가량이 폐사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고수온에 따른 첫 피해 신고입니다. 염지하수가 없어 양식장 수온 관리가 어려운 제주 서부지역 양식장들은 말 그대로 비상입니다. 최근 계속된 폭염에 바다 수온마저 본격적으로 오르면서 도내 양식장마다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내외가 적정 사육 수온이지만 최근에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까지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온이 오르면 산소량이 부족해져 양식장마다 액화산소 공급을 확대하는 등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환경에 적응을 잘 못해가지고 이제 누적적으로 피해가 커지는데 수온이 많이 올라가면 산소량이 떨어지고 산소가 부족해지는 거죠.
폭염이 유난히 심했던 지난해에는 고수온 여파로 양식어류 삼십구만 마리가량이 폐사했는데 올해도 폐사량이 비슷하거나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게 업계 설명입니다. 더 큰 문제는 당분간 수온이 내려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제주 연안에는 일주일째 고수온 주의보가 발효된 상태입니다. 위성사진을 보면 제주 지역 바다가 온통 붉게 변해 있습니다. 제주 서부 지역 표층 수온 역시 일부 지역에서 삼십 도에 육박할 정도입니다. 바다가 말 그대로 펄펄 끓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닷물의 온도가 한 이십팔 도에서 이십구 도까지 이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단계로는 심각 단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수온 단속반 대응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제주자치도는 현장 모니터링을 확대하고 양식장마다 어장 관리를 강화해 줄 것을 주문했지만 수온이 내려가지 않는 이상 고수온 관련 피해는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